범위를 좁혀. 그러면 쑤셔. 이때 쑤셔. 이때 쑤셔야 돼. 쑤셔.
간섭하고 갔다가 기다렸다가 간섭하고 턴하고 다시 가야 돼.
잘해, 잘해. 크로스 온다. 오케이.
바로. 자, 높게 찼다가 아 이거 어떻게 또, 또 이런 식으로 가잖아.
빨리 가서 자, 자 계속 자, 빨리 가서 에이.
이런 식으로.
이런 질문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고알레 트레이닝이 무엇이냐? 고알레 트레이닝 한 지 거의 이 년, 이제 삼 년 가까이 되고 있어요. 지금 보는 것시피 아마추어들 대상으로 이런 프로그램을 하고 있고, 직장이 끝난 후, 학교가 끝난 후 저녁에 같이 이제 운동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이제 이렇게 해서 진행하고 있고요. 항상 뭐 세션이 각 지역마다 열리고 있지만 나이대도 다 다양하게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, 뭐, 뭐 아버지 뻘까지도 되게 많이 와셔서 이제 훈련을 많이 하고 계시고요. 또 여성들도 한 팀에 한 명씩 꼭 있는 것 같은데 누구나 와셔서 같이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. 뭐 저희 실력이 어떠냐, 다 진짜 못하시는 분도 되게 많고 다 기본기도 안 되는 사람 되게 많아요. 잘하시는 분도 있는데 프로그램 자체가 기본적인 프로그램이 되게 많고 실력이 있던 없던 잘하건 못하건 누구나 와서 할 수 있는 게 고알레 트레이닝입니다. 어, 저희는 뭐 축구를 즐기기 위해서 배우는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은 뭐 축구도 당연히 축구는 당연히 늘 거고 운동도 와서 같이 많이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coordination 같은 것도 많이 진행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뭐 피지컬 훈련도 당연히 진행해주고 그리고 축구도 재밌게 하고 일주일에 한 번씩 같이 운동을 우리 팀원들과 같이 즐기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고요. 이제 영상에도 보시겠지만 뭐 킥이나 뭐 축구에 대한 스킬들, 기술, 패스, 뭐 이런 등지기, 뭐 이런 기술들은 당연히 다양하게 다 알려 프로그램이 돌아가면서 알려드리고 있고요. 저희 고알레 트레이닝 한 달 동안 프로그램이 진행되고요. 그래갖고 그 팀의 또 주장도 선별이 되고 한 달 동안은 그 팀이에요. 우리는 가족같이 지내면서 같이 인사도 잘하고 같이 친하게 지내면서 한 달 동안 재밌게 즐기고 가실 수 있는 프로그램이 고알레 트레이닝입니다. 고알레 트레이닝은 저희 홈페이지나 고알레 홈페이지 뭐 검색하시면 고알레 하시면 홈페이지에 나오고요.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댓글에 보시면은 링크가 연결되어 있으니까 거기 들어가셔서 각 지역을 선택해서 거기서 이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.
프로들이 받는 훈련을 아마추어 선수들이 쉽고 재밌고 유쾌하게 배울 수 있는 대한민국 최초 최대 트레이닝 프로그램 고알레 트레이닝. Let's get it!